새해 맞이하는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수리아몰 옆에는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가 하늘을 찌를 듯이, 고개 아파. 그만 쳐다봐야지. 많이 쳐다봤다고 또 돈 내라고 하면 어떡해. 수리아몰 들어갑니다. 황금색 나무, 중국 풍습으로 새해 맞이하는 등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 KLCC 공원에서 공연을 한다고 써 있습니다. 마담 칸스 식당에 왔습니다. 주문을 하는데 이 QR코드를 찍어서 주문을 하라고 합니다. QR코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핸드폰에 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주문을 합니다. 여기서 가장 유명한 음식이 옆 테이블에서 알려줬어요. 요거 나시르막이랍니다. 그래서 나시르막을 주문하려고 합니다. 이 음식이 나시르막입니다. 소고기로 주문을 했습니다. 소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소고기 부드러워요. 맛있어서 다 먹었습니다. 키노키. 정말 서점이 무척 커요. 아마 이렇게 큰 서점 교보문고도 이처럼 안 큰 것 같은데 진짜 많이 큽니다. 그리고 모든 책은 미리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질 않아요. 전부 다 봉해져 있어요. 비닐로. 이렇게 열어볼 수 있는 책도 있긴 있구나. 아, 위층에도 서점이 연결된 것 같아요. 여기는 KLCC 공원의 음악분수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 저녁에 연말 마지막 날 공연이 저 무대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여기 수리아몰, 그 뒤편에 트윈타워가 있습니다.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는 한쪽 건물은 우리나라 삼성물산이, 또 한쪽은 일본 건설회사가 건설했다고 합니다.
야자나무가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 또 비가 쏟아지네. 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상관하지 않고 그냥 산책합니다. 우산은 안 써도 됩니다. 공원의 인공 호수와 함께 보이는 쌍둥이 빌딩입니다. 지금 시각이 3시 38분입니다. 여기는 돌고래 분수가 있어요. 빗방울도 떨어집니다. 여기 수영장은 어린이들은 수영을 할 수 있고 어른은 발만 담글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쌍둥이 빌딩이 <laughs> 오, 정말 멋져요. 오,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요. 사진 찍어야겠다. 캔디를 줬어요. 홍삼 캔디입니다.
Okay, thank you.
Ginseng 캔디.
<laughs> Thank you.
<laughs> 맛있게 드세요.
We have two. Oh goodness. Alamak, alamak. Macam mana? Mana satu? Mana satu? Okay. Let's do it this way. Who's the fastest to raise their hand? 1, 2, 3, go. Oh. You want both of you. I want both of you. What is your name?
민경랑.
Min Young-na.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Oh, South Korea. 안녕하세요. Ya, 사랑해요. I give you special one. And your name is? Andy. Andy. Dari mana Andy?
Sarawak.
Yeah, Sarawak. Oh, okay. Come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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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Together. What is your favorite Malaysian dish to eat?
Umai.
Umai. You have to say Umai. 1, 2, 3.
Umai.
Excellent. Now, Andy, your turn. You have to say out loud, kimchi. <laughs> Not chuchi. Kimchi. Yeah, say. How is kimchi? Is it nice?
Kimchi is nice.
Yes, kimchi is best for South Korean. Andy, have you tried before? You must try one day. Can you say 1, 2, 3? Kimchi! Ayo, you say it like South Korean lah. Well done, Andy. Orang Sarawak. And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I love Malaysia.
You love what?
I stay in Kuala Lumpur for a month.
For a month already? Do you love Malaysia?
I love this place.
Ah, thank you so much. Big round of applause. We love you too, South Korea. Thank you for Blackpink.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해.
In my face is flashing signs. Seek it out and ye shall find. Oh, that coon shit. Early morning cartoon shit. This is that goon shit. Fuck up your heart, the new shit. I'm a wolf. Soon as the moon hit. Yeah, we'll be counting stars. Doing the wrong thing. I feel something so wrong. Doing the right thing. I could lie, could lie, could
이렇게 해서 쌍둥이 빌딩이 다 보이는구나 이제. 있어요. 아, 여기가 더 사람들이 많아요. 호수 옆에보다. 여기서 쌍둥이 빌딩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호수보다 여기서 화면을 더 가까이 볼 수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 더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
야경도 보고 연말 축제도 즐기고 사방에서 나팔 소리가 어른이나 아이 할 것 없이 나팔 불어요. 아, 여기에는 야시장이 열렸습니다. 야시장에서 먹고 갈 시간도 안 되고 야시장도 무척 붐빕니다. 줄을 한참 서서 모든 것이 페리를 꽉 차고 잠깐 야시장 구경했습니다. 완전 축제입니다. 축제. 새해맞이 축제. 저는 이제부터 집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10시 23분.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가 또 다른 모양으로 보입니다. 인도에 완전 오토바이가 줄 섰습니다. 대기하고 있다가 오토바이 손님 모자도 두 개 연락 오면 태워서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 이 많은 오토바이가 손님 태우는 오토바이예요. 이따 행사 12시 넘어서 타종하고 불꽃 축제 하면은 그때 이제 손님들 나오는 손님들 태우고 갈 오토바이 같아요. 여기서 헬멧을 두 개씩 이렇게 다 가지고 있습니다. 손님도 헬멧을 써야 되니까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자동차보다 더 빠르니까 오토바이가 지금 저기 퇴근을 하고 있어요. 어우, 여기도 야시장이, 길거리도 야시장이 벌어졌습니다. 오늘만 특별하게 벌어진 길거리 야시장. 두리안은 우리 집에서 가져오면은 퇴실이라고 해서 못 사 먹어요.
이처럼 큰 축제인 걸 몰랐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행사 참여하려고 하지도 않았지요. 추우니까 나갈 생각을 안 하고 멀리서 쳐다보고 안 추울 때는 불꽃놀이 하는 거 구경은 했지만은 쌍둥이 빌딩이 여기서 이렇게 보이고 타종, 거기도 타종을 하나? 카운트다운하고 불꽃놀이를 한다고 했어요. 지금 시내로 들어가는 차들, 그 행사장 근처로 가는 차들이 다 줄줄이 서 있습니다. 저 끝에까지도 다 줄줄이 서 있습니다. KL타워가 오늘은 더 화려합니다. 지금 쿠알라룸푸르 여러 곳에서 불꽃놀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KL타워에서 하는 불꽃놀이를 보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지금 드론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와, 저렇게 여러 곳에서 이 아래에서도 하고, 우와, 정신이 없습니다. 오, 우와. 저 건물 유리에도 비치고. 와, 하늘, 오, wonderful, 오, 와. 우와. Happy New Year. Oh, Happy New Year, everybody. Happy New Year. I forgot. <laughs>